럭키매직.
지금부터 우리 대중금속공업고등학교에서 진행되는 흡연예방교육 도전 금연골든벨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담배에는 사람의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다. 3, 2, 1. 정답은 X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틀린 친구들은 자리에 그대로 앉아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여성의 흡연은, 여자가 담배를 피는 것은 남자보다 병에 걸릴 확률이 더 크다. 3, 2, 1. 여기까지. O가 정답입니다. 우리 틀린 친구들은 그대로 자리에 앉아주시면, 자, 담배를 유럽의 최초로 금연! 콜럼버스 정답입니다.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담배 성분 중 강력한 습관성 중독을 일으키는 마약 성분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니코틴이 정답입니다. 국내 문헌의 기록들을 종합해보면 1608년부터 1816년 사이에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담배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시기는 조선시대의 연산군 때이다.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5. 정답을 들어주세요.
XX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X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틀린 친구들은 1등한 친구에게 블루투스 스피커 선물로 드릴 거고요. 자, 우리 친구 안 지워도 돼요. 그냥 오세요. 옆으로 와주시고 이쪽으로 제 옆으로 와주세요. 자, 우리 친구에게는 요거 선물로 하나 드리고요. 요것도 하나씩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끝까지 금연할 수 있는 멋진 청소년 성인으로 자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금연예방 교육 강사 박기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